해봐. 예쁜 모양을 만들어봐.
우와!
흔들흔들 밸런스 타워.
밸런스 타워? 밸런스 타워.
그렇지. 흔들흔들 밸런스 타워.
너는 밴디 싸워야지.
자, 도아야, 이거 우리 오늘 처음 해보는 거지?
응.
자, 봐봐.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올려, 도아야. 이거 잡으면 돼, 안 돼?
안 돼.
안 되겠지?
응.
이거는 좀 이따 해보고, 도아가 원하는 거를 하나 잡아서, 이 중에서 여기다 올려봐, 이렇게.
응. 응.
아니, 아니, 그 이거 말고, 이거. 하나만 딱 잡아서, 딱 올려봐.
응.
떨어지면 안 돼요. 떨어지지 않게 여기에 딱 잘 올려보세요. 오! 이번에 아빠 차례. 자, 이번엔 건도아 차례. <laughs>
어렵게 만들었네.
이게 맞아? 도아야? 이거 뭐야? 이렇게 해놓으면 어떡해? <laughs> 야, 이렇게. 와, 이거 뭐야, 이게? 어? 어! 아빠도 했어! 아유, 떨어져 버렸네. 자, 봐봐, 도아야. 지금 이렇게 모양이 있지? 그러니까 이런 걸로 이렇게 딱 모양에 맞춰서 해보는 거야. 만약에 이걸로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면, 그 다음에 또 이걸로 이렇게 넣었다고 해보자. 그러면 이걸로 여기에다가 이렇게 올리면 안 넘어지지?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보는 거야, 우리. 자, 해봐, 계속. 잘했어. 그다음에 이렇게.
어.
너 차례. 또 뭐 해볼까, 이번에? 해봐. 예쁜 모양을 만들어봐.
우와!
자, 이번에 또 그렇게 해버렸네? 자, 아빠는 그럼 이번에. 아! 떨어졌습니다! 너가 그러면, 한 장 뽑아봐. 뭐야, 이거네.
지그재그.
지그재그 모양, 이거. 딱 모양에 맞춰서 예쁘게. 오! 잘했어!
이거 예쁘게요?
응, 예쁘게 했어. 우리 도아 길쭉한 거 예쁘게 끼워 넣어봐. 뭐 하는 거야?
아니, 이거 끼는 건데.
아니, 거기다 끼우는 게 아니고 여기다가 끼워야지. 아, 여기 기존에 너 먼저 있었던 거 넘어뜨리면 안 되지. 다시.
엄마!
자, 한 번만 더 해볼 거야? 그만할 거야?
어려워.
어려워? 그럼 한 번만 더 연습해볼까?
응.
어, 알았어. 응.
이거 안 뽑아.
안 뽑고 그냥? 알겠어. 안 뽑고 그냥 해봐, 그러면. 자, 도아가 원하는 거 먼저 하나 해봐. 자, 이 모양에 가능하면 딱 맞춰서 연습해보자.
응.
응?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하냐고요? 자, 처음에는 이걸로 연습해보세요. 제일 첫 번째 거는. 딱 이 모양에 맞춰가지고 딱 놔둬보세요. 도아야, 놀 때는 이렇게 탁 넣는 게 아니고 사뿐사뿐 살살. 그렇지. 잘했지?
이렇게 말고 도아야. 봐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럼 아빠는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멋지지? 응? 그래 안 그래?
근데.
그 다음에 이거 사각형으로 여기 딱 놔봐, 도아가. 그렇지! 잘했어. 그거는 이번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 놔봐. 그렇지! 잘 돼, 안 돼?
돼.
되지? 재밌지?
응.
이번에 이걸로 이렇게 끼워봐. 그렇지! 기우뚱기우뚱 하지? 이걸로 여기다 끼워봐, 이렇게. 그 사이로, 그렇지.
그다음에 여기야 돼.
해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오! 되잖아! 그지? 잘하네. 우리 도아 잘해요.
엄마 여기 가득 치셨어요.
우와, 가득 실었네.
우리가 했어.
우와, 엄청 많다.
자, 어? 계속 해볼까? 더 이거 여기다가 이렇게 딱 올려봐.
무너질 것 같아.
<laughs> 무너질 것 같아? 무너져도 돼. 해봐. 하다 보면 무너질 수도 있는 거지.
알았어.
아이고. 잘했어요. 하이파이브. 자, 우리 많이 올렸지, 방금.
응.
잘했어.
우와, 밸런스 게임이네?
밸런스 게임이야? 자, 도아는 이거 해봐, 이거. 이거 여기다 올려봐. 여기다 끼워봐.
아니, 이거.
그거 똑같은 거야. 그거 딱 끼워봐, 거기다. 조심, 조심. 오, 이거 잘했어. 아빠는 그럼 이번에 이렇게 해볼게.
안 돼.
오, 오!
멈춰버렸어.
멈춰버렸어? 그럼 아빠 이번에 이걸로 이렇게 끼울게. 멋지겠지? 이걸로 여기 끼워봐. 조심, 조심. 딱 조심.
근데.
잘했어.
네. <laughs>
도아윈!
엄마, 내가 윈이에요.
최고.
자, 다시 해봐. 잡고 한다고?
또, 할 거예요.
앞으로는 잡고 하지 마세요. 아예 반칙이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 잡고 하는 건 규칙이 아니에요.
솔직히요. <laughs> 떨어질까봐 자꾸 하는 거야.
아,
떨어질까봐 자꾸 하는 건데.
그러니까 떨어질 것 같은 게임이니까 잡으면 안 되는데, 원래.
맞는데?
어떻게 생각해? 더 이걸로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보는 거 어때?
아니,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봐.
우와.
이렇게 했어? 대단한데? 멋지겠네? <laughs> 도아 차례.
<laughs>
아니! 어디로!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쓰러뜨리면 어떡해? 그럼 반칙이지.
네.
사뿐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안 되네.
조금 흔들려도 들어가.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잡지 말고.
<laughs> 내 거야. 아유, 아니, 너무
아니, 잡는 거 아니야. 이거 안 잡고 하는 게임이야.
잘 거야인데. 흔들려줘.
원래 흔들흔들 하는 게임이야.
딱 똑바로 들어가야 돼. 이렇게 좀 기울어졌으니까 안 들어가지. 다시. 딱 똑바로. 잡지 않고 하는 게임이라고.
내 거야.
잡지 않고 하는 게임이라고. 아!
우리가 예.
Win! 우리가 win!
아빠 루.
루! <laughs> 우리 win!
예.
아빠 루!
루.
한 번 더 할까?
<laughs>
알았어. 한 번.
아빠 루야 루.
에이. 에이.
<laughs>
웃어!